매일 똑같이 반복되는 일들, 혹시 이거 에이아이가 대신해 줄 수 없나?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죠? 오늘 분석에서는요, 에이아이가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시간을 돌려줄 수 있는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시간을 어떻게 진짜 가치로 바꿀 수 있는지 아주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아침에 딱 출근해서 정신없이 키보드 좀 두드리고 나면, 어? 벌써 퇴근 시간이네? 싶죠. 근데 하루를 싹 돌이켜보면 정작 중요한 일보다는 뭔가 자잘하고 반복적인 일에 시간을 다 써버린 것 같은 그런 허탈한 기분, 다들 한 번쯤은 느껴보셨을 거예요. 바로 요놈들, 시간 도둑들 때문이에요. 아, 놓친 회의 내용 파악하느라 한참 시간 쓰고 또 그 수많은 이메일이랑 파일 속에서 필요한 거 하나 찾으려고 스크롤만 하염없이 내리고 막막한 빈 페이지 앞에서 보고서 첫 문장 쓰느라 머리 쥐어뜯고 이런 것들이 우리의 소중한 에너지를 계속 갉아먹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말이죠. 이제 우리한테 아주 강력한 조력자가 생겼습니다. 네, 바로 에이아이죠. 에이아이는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자원, 바로 시간을 선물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럼 제일 궁금한 거부터 한번 볼까요? 도대체 에이아이를 쓰면 이런 반복적인 일들이 얼마나 빨라지는 걸까요? 뜬구름 잡는 얘기 말고 진짜 데이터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이 슬라이드 한번 보세요. 이게 진짜 흥미로운데 마이크로소프트 연구 결과거든요. 그래프 보시면 딱 감이 오시죠? 에이아이를 쓴 그룹이 안 쓴 그룹보다 와, 압도적으로 빨리 일을 끝냈어요. 이건 그냥 그럴 것이다 하는 추측이 아니라 명확하게 측정된 결과입니다. 이 중에서 제일 드라마틱한 숫자 하나만 딱 짚어볼게요. 무려 칠십사 퍼센트, 삼십오 분짜리 회의 내용을 요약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칠십사 퍼센트나 줄었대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삼십 분 넘게 붙잡고 있을 일을 십 분도 안 돼서 끝낸다는 거예요. 진짜 대박이지 않나요? 근데 진짜 놀라운 건 이제부터예요. 에이아이가 단순히 우리를 빨리 움직이게만 만드는 게 아니더라고요. 사용자들 말이 만족스러운 초안을 더 빨리 만드는 건 물론이고 반복 업무에 쏟던 그 정신적 에너지 있잖아요. 그게 확 줄었대요. 그러니까 일이 끝나도 덜 지치는 거죠. 야, 이게 진짜 게임 체인저 아니겠어요? 네, 좋아요. 에이아이가 시간을 아껴준다는 건 이제 확실히 알았습니다. 근데 이게 다일까요? 어쩌면 시간 절약은 진짜 변화의 시작일 뿐일지도 모릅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자, 우리는 이제 시간 절약이라는 아주 달콤한 열매를 손에 쥐었어요. 근데 여기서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해요. 그냥 시간만 아끼는 거? 이게 우리가 자동화를 하는 진짜 최종 목표가 맞을까요? 바로 이 문장이 우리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 놓을 겁니다. 몇 시간을 일했는지는 잊어라. 오직 결과의 질에만 집중하라.
와, 그쵸. 얼마나 오래 일했느냐가 아니라 내가 만들어낸 결과물의 퀄리티가 어떤지에 모든 초점을 맞추라는 거. 이게 바로 에이아이 시대의 새로운 관점인 거죠. 맞습니다. 우리가 자동화를 통해서 얻어야 할 진짜 목표는 단순히 아낀 시간이라는 숫자가 아니에요. 바로 품질 향상, 그리고 그걸 통해서 쌓이는 신뢰입니다. 이건 우리가 가져야 할 생각의 전환을 정말 잘 보여주는데요. 오늘 나 몇 시간이나 일했지? 이게 아니고요. 내 결과물 퀄리티 괜찮은가? 이걸 스스로에게 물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포커스가 시간에서 가치로 완전히 옮겨가는 거죠. 그래서 자동화의 성공 기준도 이제 바뀌어야 합니다. 몇 분 아꼈다 이게 아니라 어? 오류가 줄었네? 결과물이 항상 일정한 수준 이상으로 나오네? 최종 결과물의 품질이 눈에 띄게 좋아졌는데? 이렇게요. 그리고 중요한 건 아까 봤던 그 마이크로소프트 연구에서도 이걸 딱 뒷받침하는 데이터가 있다는 거예요. 사용자 중 육십팔 퍼센트가 에이아이 덕분에 실제 업무 품질이 좋아졌다고 답했고요. 에이아이가 쓴 이메일은 사람이 쓴 것보다 더 명료하고 간결하다는 평가까지 받았어요. 시간만 아껴주는 게 아니라 퀄리티까지 올려주는 거죠. 진짜죠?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확보한 이 소중한 시간을 어떻게 하면 더 가치 있는 걸로 바꿀 수 있을까? 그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에이아이가 반복적인 일을 대신해주면서 우리에게 돌려준 시간 있잖아요. 그건 아직 뭐랄까 아무 의미가 없는 그냥 물리적으로 흘러가는 시간? 크로노스 같은 거예요. 바로 여기서 우리의 역할이 딱 등장합니다. 그냥 흘러가는 이 시간을 어떤 특별한 목적과 의미가 있는 결정적인 순간, 바로 카이로스로 바꾸는 것. 이게 바로 에이아이 시대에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창의적인 일인 거죠. 궁극적인 목표는 바로 이겁니다. 돈이 되는 시간을 만드는 거요. 무슨 뜻이냐면 가치가 낮은 반복 업무는 에이아이나 시스템에 그냥 맡겨버리고요. 우리는 그 시간에 더 높은 가치를 만들고 신뢰를 쌓는 일에 집중하는 상태. 우리가 추구해야 할 모습이 바로 이거죠. 좋습니다. 이제 개념은 확실히 이해가 되셨을 거예요. 그럼 이제 이걸 현실로 만들어 봐야겠죠? 당장 오늘부터 여러분의 업무를 바꿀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실행 계획 알려드릴게요. 딱 이 사 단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내 일의 전체 그림을 한번 그려보는 거예요. 둘째, 그 안에서 가장 의미 없는 반복 업무를 콕 집어내는 거죠. 셋째, 성공의 기준을 시간이 아니라 품질로 다시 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네 번째, 십 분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아주 작은 거라도 좋으니까 지금 당장 시작하는 그 용기, 이게 핵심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하루에서 가치를 만들지 못하고 그냥 흘러가 버리는 시간, 여러분의 돈이 되지 않는 시간은 과연 무엇인가요? 오늘 한번 그 시간을 찾아내서 진짜 가치 있는 시간으로 바꾸는 첫걸음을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요?